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퍼펙트 이펙트사의 DX09B라는 사이크로나이츠 크라이오텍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저번에 리뷰했던 메가도라곤과 완전 똑같은데요. 색깔만 다르고 메가트론의 스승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근데 이 아이가 극중에서 메가트론한테 배신을 당해서 죽임을 당한다는 그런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겉표지는 지금 크라이오텍의 모습이 나와 있고요. 옆모습은 그 옆에 날개, 뒷모습이 좀 멋있어요. 뭔가 홀로그램 느낌의 모습인데 뒷모습이 크라이오텍이긴 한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 메가트론의 메가도라곤이랑 완전 똑같죠. 이게 메가도라곤 DX09도 뒷모습이 이거였어요. 색깔만 빨간색이고 이 상태였는데 이번에는 박스부터 리뷰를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모습을 보시면 전작 메가트론과 똑같죠? 완전 똑같아요. 다른 게 있다면 이렇게 가면 조금 얼굴 부분에 가면이 좀 다르죠? 얼굴 다르고 또 이 용 모양의 드래곤 폼의 용 모양의 지금 여기 가면이 하나 더 있죠. 이게 뼈 느낌의 본드래곤 느낌의 가면이라고 하네요. 요거 말고는 지금 다 똑같아요. 가동률, 움직이는 것부터 해가지고 모습, 날개 다 똑같은데 이게 그래도 전작인 메가트론보다 조금 보강이 돼서 나왔다고 해요. 그게 요 허리 부분이라고 들었거든요. 허리 부분이 보시면 팔을 들어가고, 자 보시면 이게 클릭 관절 느낌으로 돼 있어요. 클릭 관절까지는 아닌데 이게 전작인 메가트론보다는 이제 허리 쪽의 고정성이 더 고정이 돼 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똑같은 것 같네요. 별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자, 보시면 드래곤 모드일 때 아까 보여드렸던 본드래곤의 모습인데요. 이 부분이 좀 달라요. 이게 껴져 있는 모습이 지금 봤을 때는 드래곤의 뼈 같이 생겼죠. 근데 요거 말고도 또 원래 기존에 보시면 요거 기존에 지금 드래곤 폼의 그 잎부분이에요. 주둥이 부분. 그 부분이 있는데 이 두 부분을 양쪽으로 이제 끼고 싶은 걸 껴주실 수 있어요. 아까는 본 모습을 보여드렸으니까 지금 모습을 보시면 여기 딱 이렇게 홈이 있어요. 보시면 초점이 안 잡히네요. 이 부분이 이 보시면 여기 홈이 있거든요. 이렇게 홈이, 이 홈에 여기 지금 여기 보이신 이 홈에다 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이제 저번에 봤던 메가도라곤의 이제 모습과 똑같죠. 그때 메가도라곤 때는 제가 설명을 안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보시면 이 드래곤 사출색을 보시면 그냥 블루색이 아니에요. 약간 이 머리 여기 좀 펄 느낌의 좀 보이시나요? 이렇게 메탈릭 사출 느낌의 펄로 되어 있는 지금 그걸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뭔가 좀 고급스러운 은은한 느낌이 나는 그런 지금 도색 색깔이거든요. 보시면 자, 그리고 여기 이 사이크로텍도, 사이크로텍 크라이오텍이죠. 헷갈렸네요. 이 크라이오텍도 보시면 지금 가면이 있어요. 지금 마스크 쓴 가면과 기존에 이 가면이 또 있는데, 이 모습은 지금 메가트론에 당시 했던 그 일반 평범한 가면 모습이 똑같아요. 똑같아가지고 지금 이거 두 개를 바꿔서 낄 수 있거든요. 이거 한번 바꿔 껴보겠습니다. 이거를 바꿔 끼게 되면 진짜 이제 색깔만 파란색인 이제 메가트론이 되는 거예요. 보세요. 색깔만 이제 좀 다른 메가트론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게 제가 이걸 또 구매하게 될 줄 몰랐네요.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저는 용을 너무 좋아해서 이게 색깔이 다른 용을 또 모양은 같지만 색깔이 이제 달라도 이게 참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용을 구매하게 되는데, 보시면 요거는 딱히 설명해 드릴 게 없어요. 그 전작 메가도라곤을 이제 보신 분이라면 기믹이 완전 똑같아요. 그 뭐 용 폼, 드래곤 폼이라든가 아니면 뭐 전차 모드라든가 다 폼이 똑같아가지고 제가 뭐 딱히 보여드릴 건 없고요. 뭐 대충 기믹 설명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똑같이 요 안에, 아까 요 안에 가면 수납하는 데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쪽 부분에 가면은 이렇게 수납하게 되거든요. 가면을 이렇게 수납하고 이렇게 다닐 수 있어요. 또 이 부분이 지금 오른쪽 팔이죠. 오른쪽 팔 부분이 보시면 지금 이게 드래곤의 배 부분인데요. 이쪽도 보시면 은은하게 펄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도색이 잘 돼 있어요. 이게 지금 도색 미스가 제 거는 봤을 때는 딱히 없거든요. 또 이런 데도, 이 가슴 같은 데도 보면 은은하게 펄이 들어가 있고요. 몸통은 클리어 파츠로 좀 돼 있네요. 이쪽 배 부분 클리어 파츠. 이거는 전작 빨간색인 메가도라곤도 똑같이 돼 있습니다. 메가도라곤 이쪽이 노란색이었나, 약간 금색까지는 아니고 좀 똥색 느낌의 금색깔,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자, 그리고 드래곤 폼으로 변신하기 전에 이 팔 부분, 이게 전작 메가트론과 똑같이 이 팔 부분이, 왼쪽 팔 부분이 용 모습으로, 용 아예 그냥 왼팔이 없어지고 용 부분으로도 변신할 수 있고, 이렇게 용 부분을 이제 오래 왼팔인 정상적인 왼팔로 가동할 수 있게끔 이렇게 올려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드래곤의 머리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포 형식으로 쏠 수 있게 되는 그런 형식으로 폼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전작과 똑같이 이 날개 부분이 이쪽이 다 무기예요. 칼. 전부 칼이어가지고 다 손에 쥐어질 수가 있어요. 한번 쥐어줘 볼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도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돌아도 가고, 손목 부분에 칼을 쥐었을 때 약간 느낌을, 칼 느낌을 살릴 수 있게끔 손목이 이렇게 떨어져요. 그럼으로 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뭐냐면, 아이고, 이건 이제 접어야겠네요. 얘는 접고, 칼도 보시면은 똑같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튀어나온 이쪽을 손가락 여기 홈이 있어요. 이 홈에 껴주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장착이 잘 되거든요. 보통 이제 칼을 쥔 모습에서는 약간 이런 모습, 이렇게 들 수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모습을 취하기 위해서 손목을 이렇게 꺾이면 약간은 더 뭐라고 할까, 조금 이렇게 얼굴 각도도 잡아보면 칼을 좀 더 역동적으로 쥘 수 있는 그런 느낌? 이게 나중에 이제 칼 모션을 이렇게 취할 때도 더 다양한 이제 모션으로 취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양손에 다 쥐어주게 되면, 제가 요거는 몇 번 만지지 않아가지고 정말 좀 뻑뻑하네요. 자, 여기도 손목을 이렇게 꺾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느낌을 줄 수가 있네요. 또 뭔가 좀 어정쩡하긴 한데, 자, 한번 조금 멋있게 한번 들어볼까요? 어떻게 해야 멋있게 들었다고 소문이 날까? 조금 괜찮나요? 아닌가? <laughs> 너무 조잡스러운가요? 아무튼 이렇게 이런 폼을 취해줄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왼쪽 팔은 용 머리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용 머리를 변하기 쉬운 게 그냥 이 부분을 살짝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요거 두 개를 이제 벌리니까 이렇게 용 머리가 나왔죠. 용 머리를 이렇게 내려주세요. 원래 이게 위에 올라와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 부분을 내려주시면, 내려주기 전에 지금 제가 여기가 손목이 똑바르지 않아가지고 이게 제대로 안 내려왔었네요. 이게 하면 딸깍 소리가 살짝 팔 부분이 딸깍 느낌의 그런 느낌이 와요. 그럼 제대로 되는 거거든요. 그때 이제 이 부분을 내려주셔서 홈에 맞게끔만 껴주시면 용 드래곤 얼굴 모습이 되겠습니다. 또 아까 대충 보셨겠지만 이 어깨 장갑이 나중에 드래곤의 그 옆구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어깨 장갑이 보시면 들려요. 이렇게 들려요. 들려서 팔 움직이는데 전혀 이제 걸림이 없거든요. 어느 정도 위로 취해 주시려면 이렇게 어깨를 올리시면 되고, 위로 올려주시려고 약간 요런 느낌을 해도 어깨가 가동이 불편함이 없어요. 자, 얘도 날개가 엄청 거대합니다. 날개를 펴줄 수 있고요. 펴줄 수는 있지만 얘도 무게중심이 날개가 워낙 무겁다 보니까 뒤로 처져요. 뒤로 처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날개도 거대하고 이런 느낌을 날개를 벌려서 안 되네요. 역시 벽에 기대야겠다. 이런 느낌을 지금 또 취할 수 있고요. 거대하죠? 웅장하죠? 얘도 날개가 클리어 파츠 파란색으로 돼 있어서 확실히 전작과도 느낌이 조금 달라요. 전작은 이제 주황 색깔 클리어 파츠였다면 이제 크라이오텍은 파란색에 막 약간 좀 어두운 색깔이긴 한데 또 그 느낌만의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 두 제품이 색깔만 다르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막상 또 이렇게 보시면 아, 확실히 파란색은 또 느낌이 다르구나 하는 걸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뒷모습을 보시면 똑같아요. 메가트론 머리에 꼬리가, 드래곤 폼에 꼬리가 달려 있어서 꼬리가 길죠. 똑같아요. 얘도 클리어 파츠 파란색으로 돼 있고, 확실히 이 머리, 이 지금 이, 아, 꼬리 때문에 목에 조금 가동, 이 목을 가동하는데 조금 제약이 있어요. 확실히 이게 걸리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앞에서 보셨을 때 범위에서 가동하는 데는 무리가 없는데 가동이 없으니까 괜찮네요. 괜찮고. 네, 바로 변신 영상은 생략하고 메가드래곤 때 했었으니까 바로 드래곤 모습으로 변형시켜 봤습니다. 자, 이것도 와, 엄청 크죠? <laughs> 드래곤들이 너무 커. 너무 크니까 이게 지금 화면에 지금 못 담아가지고 어떻게든 지금 뒤로 최대한 뺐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날개도 접고 하니까 이제 보이는데요. 자, 파란색 용입니다. 어때요? 느낌이 확실히 주황색, 빨간색이었던 용보다는 또 느낌이 다르죠? 보시면 이제 이쪽은 볼관절로 돼 있어요. 머리 쪽에 보시면 얘도 볼관절로 돼 있어서 자유롭게 이렇게 비틀어 줄 수도 있고, 보시면 이쪽도 볼관절, 이쪽은 이제 손목 부분이어가지고 이쪽은 안 들어가는데, 이쪽 두 개가 볼관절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돌려준 모습도 취할 수 있고요. 앞모습 봤을 때는 되게 못생긴 건 느낌인데 옆모습이 죽여죽입니다. 얘도 전작과 똑같이 보시면 밑에 쪽에 도색이 안 돼 있어요. 파란 색깔로.
전작은 용이 빨간색이었는데 이쪽이 금색깔이었거든요. 그 금색깔 부분인데 이 아래 이빨들만 안 해줬네요. 이게 이 부분도 좀 됐었더라면 좀 더 이뻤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메탈릭 요거랑 비슷한 뭐 건담 마커 같은 걸로 칠해줘 볼 생각입니다. 혹시 칠해주면 느낌이 다를 것 같고요. 또 저번에도 제가 깜빡 잊고 리뷰 안 했었는데 이 팔 어느 정도 이 용 부분의 팔 부분이 어느 정도 가동이 됩니다. 이렇게 짝짝. 얘도 이쪽 팔은 완전 뭐 360도 회전도 되고요. 얘도 돌아가고 팔꿈치는 접었다 폈다 되고요. 다리는 이제 이게 변형이 되면서 역관절이 됐거든요. 역관절은 이제 이 부분을 좀 들어줌으로 해서 이렇게 꺾어줄 수 있어서 확실히 이제 용의 다리가 이제 원래 그 인간 모드, 로봇 모드가 똑같은 다리를 쓰기 때문에 좀 어떻게 느낌을 줘야지 용처럼 될까 했는데 확실히 이렇게 역관절로 표현을 하니까 같은 다리를 써도 용이랑 또 다른 느낌이죠. 자, 이렇게 또 용 모드를 했을 땐 뒤에 발톱 부분 이렇게 내려주시고, 얘도 보시다시피 똑같이 이렇게 바퀴가 있잖아요. 얘도 전차 모드가 있습니다. 자, 아까 꼈던 이 가면 있죠. 이게 이 크라이오텍의 장점이라고 할까요? 다른 점. 이걸 끼면 또 느낌이 확 다릅니다. 지금은 원래 아까 보셨던 일반 용 느낌인데, 저 이 부분을 떼서 살짝 들어 올려서, 여기도 보시면 홈이 있어요. 이 홈을 아까 껴줬던 홈에다가 똑같이 껴주시면 됩니다. 자, 끼면 진짜 이제 이건 진짜 느낌이 완전 달라요. 본드래곤? 와, 이제 끼고 안 끼고 차이가, 제가 또 나중에 이제 저 원작 DX-09 메가도라곤이랑 이제 또 비교 영상을 또 한번 찍을 건데, 그때 한번 제가 어떤 느낌인지 다른지 동시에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얘를 하고, 엄청 크죠? 이게 날개를 한번 펴볼 건데 하면 안 잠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너무 확실히 키도 키지만 이 용은 날개를 펴야지 드래곤의 이제 모습이 더 효과적으로 나타나니까, 날개를 피면 이제 또 날개가 무거워서 또 무게중심 잡아줘야 돼요. 보이십니까? 엄청납니다.
날개 때문에 돌려지지 않아요. 자, 뒷모습을 보면 완전 용의 모습이죠. 어떻게 이게 드래곤 폼과 로봇 폼에 이렇게 완벽하게 재현되는지. 꼬리도 보시면 꼬리까지 하면 엄청 길어요. 꼬리부터 머리까지 이렇게. 자, 앞으로 <laughs> 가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머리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꼬리까지 진짜 상당히 깁니다. 자, 이번에는 전차 모드로 가보겠습니다. 네, 전차 모드 완성. 전차 모드로 하니까 더 날개까지 확실히 다 잡히네요. 전차 모드는 보시다시피 다리 부분이 이렇게 이제 접지가, 바퀴 부분에 접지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접지를 해주고요. 팔은 이렇게 접어주면 전차 모드입니다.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이게 어디가 전차 모드인지 모르겠지만 어떤 느낌이야? 공성전차인가? 이쪽으로 포가 나오고 바퀴 상태가 되면 다른가? 이게 저번 거보다 확실히 이 부분이 아다리가 맞게끔 설정하니까, 설정? 네, 장착하니까 확실히 더 바퀴가 잘 굴러가요. 얘도 좀 이제 보시기에 다 꼬리를 좀, 꼬리가 거슬리니까 꼬리를 이렇게 접어주면 이제 더 뭐랄까, 더 전차 느낌, 전차처럼 이제 가지고 놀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잘 굴러가죠? 잘 굴러가는 건 아닌가? 이렇게 또 리뷰를 하나 더 찍게 됐습니다. 전차 모드로 해가지고 딱히 바뀐 거는 저번에 보시다시피 없고요. 그냥 이렇게 이런 모드도 있다. 이게 극중에 나오나요? 이 전차 모드라는 게? 그것까지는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극중에 이런 게 나오나? 그냥 약간 vehicle 모드도 그냥 느낌에 다른 트랜스포머도 이제 vehicle이니까 그거의 느낌을 넣어준 게 아닌가 싶고요. 자, 이제 마지막 리뷰로서 정말 이게 똑같다, 모습은 똑같은데 정말 달라요, 느낌이. 이거는 꼭 두 가지를 다 사보시는 게 좋다가 생각됩니다. 이거 두 개를 이렇게 장식을 해놓으면 역시 확실히 이건 다 DP잖아요, DP. 멋있게 전시해야죠. 약간 짝이 있는 느낌? 왼쪽, 오른쪽. 약간 몬스터 헌터로 따지면 아종 느낌이긴 한데, 이게 또 원종과 아종이 같이 있으면 또 그 느낌이 확실히 다르니까 이도 크기도 크고 웅장하고 이렇게 날개까지 펼쳐놓으면, 두 가지를 날개까지 펼쳐놓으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하나도 안 사신 분들은 하나만 사시지 마시고, 또 하나만 가지고 계신 분은 하나만 갖고 계시지 마시고 두 가지를 다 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이로써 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